친구들아, 왔나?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프로듀스 국회의원 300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예전에 프로듀스 101이라는 프로가 많이 히트 쳤잖아. 거기는 이제 진짜 가수 데뷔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진짜 가수 데뷔를 위해서 자기네들의 노래나 노래 실력이나 이제 댄스나 이런 것들을 자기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거기서 이제 검증된 사람들이 이제 진짜 어, 뽑혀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 뭐 픽미업이라든지 뭐 나야 나 이거 노래 이렇게 사람들 많이 나왔잖아. 이런 것처럼 지금 이제 국회의원 뽑는 시기인데 내가 봤을 때 국회의원들이 후보자 검증 안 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재정과 살림을 그리고 사회적인 이제 법 발안이라든지 이런 걸 다 하시는 분들인데 그냥 현수막에 쳐진 그런 정보만 보고 뽑기에는 야, 이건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 우리가 과연 이들의 무슨 모습을 보고 뽑아야 될까? 이런 생각들이 많더라고. 진짜 이런 프로그램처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이 정치, 사회, 경제, 뭐, 법, 재정, 이런 부분에 어느 부분에 뛰어난 사람들이 있느냐, 이런 거를 좀 보고 뽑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도 있으면, 가수들도 오디션 프로그램이 있고, 뭐, 락밴드라든지, 그 다음에 뭐, 탤런트 지망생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프로그램이 있는데, 참 국회의원 프로그램 뽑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진짜 아, 이 사람 검증된 사람을 뽑으면 나 이 프로 진짜 대박 날 거라고 보긴 하는데, 참 국회의원이란 게 뽑는 게 중요한데 참 이렇게 후보 검증도 안 된 사람들을 뽑으려고 하니까 참 이 사람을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생각도 많이 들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지금 정치인들 자체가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 사람들을 싹 갈아엎어야 되는데, 참 지금 여당도 개파이고 야당도 개파이고, 옛날 같았으면 여당이 개파이면 야당도 뽑고 이랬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니니까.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 출마하는 사람들 중에서 보면 황제 의전이라 해가지고 자기들 권위의식만 내세우고 그런 사람들이 자기들 안위만 생각할 줄 알지 국민들 뭘 생각을 하겠냐고. 그리고 아 보면 옛날에 공항에서부터 캐리어 스루패스 싹 해주잖아. 니 끌고 가라 이런 식으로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디 전화해가지고 나 도지사인데 나 몰라요? 119인가? 뭐 예전 영상 보니까 그런데 전화해가지고 이런 헛소리하는 사람들도 있고, 자기가 벌써 국민들을 개돼지로 생각하고 그 국민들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참 뽑혀서 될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주특기가 뭐냐? 탁상공론 아이가, 탁상공론. 저들은 뭐 아무것도 몰라. 이론밖에 몰라. 그냥 그 지자체나 그 어떤 무슨 회사의 사장들하고 얘기해서 이것들이 어떻게 해결되는지만 생각하지, 이 사람들이 뭘 어떻게 뭐가 돌아가는지 뭘 아나. 현장 투입되는 사람이 현장에서 경험해본 사람들이 없는데. 그리고 나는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는, 물론 사건 해결을 위해서 뭐 그 회사의 사장들하고도 얘기하는 것도 좋은데, 근데 그 사람들 자체가 이미 국회의원들하고 그런 거를 논의한다는 자체가 뭔가 잘 보이려고 뭔가 한 그릇 하려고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다. 그러면 그거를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신입사원이고 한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됐을 때, 아, 이제 회사의 전반적인 상황을 이제 조금 볼 때, 아직 때가 조금 덜 묻었을 때, 그런 사람들이 내가 봤을 때는 좀 진짜 어떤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 어, 그런 회사나 이제 사회 전반적인 것들을 잘 얘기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어떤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윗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거 중요하지만 밑사람들 얘기를 들어봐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진짜 실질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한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거든. 그리고 참 이게 나이가 들면은 머리가 이제 굳어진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말하는 틀딱들이 많이 생기는 거지. 그냥 이때까지 자기가 가진 지식이 전부고, 어, 이때까지 자기가 경험했던 거, 그냥 이게 최고라고 생각하거든. 더 이상 다른 견해를 보려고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러한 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국회의원이라고 생각하거든. 내가 봤을 때는 자기네들이 충분히 똑똑하고 지금 내가 변하지 않아도 되고 내가 뭐 이제 국회의원 뽑아놨으니까 뭐 더 이상 이제 국민들 신경도 안 써도 되는데 내가 뭘 더 발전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참 이러한 사람들을 우리가 믿고 뽑기가 참 힘든, 참 어떻게 말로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거 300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제 뭐 정치, 경제, 사회를 논하기 전에 나는 그분들이 직접 현장에 가서 좀 발로 뛰어봤으면 좋겠어. 예를 들면은 타다가 이제 금지된다고 하잖아, 내년에.
참 이제 타다 이제 사용하는 이제 사람들이 기존 택시 서비스에 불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타다 서비스가 그만큼 좋았던 거지. 물론 법으로는 이게 뭐 렌트카가 이제 수익 창출적인 부분으로 사용되면 불법이라고 될 수도 있지만, 근데 이게 세월이 많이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도리 있게 조금 바뀔 부분은 바뀌고, 그 사용자들한테 물어봐서 아, 이 점이 진짜 좋은 점이었다 생각하는 거는, 그런 것들은 좀 법을 수정해서라도 좀 이렇게 같이 안고 갈 수 있는 그런 법안이 돼야 되는 거지. 그렇게 되면 타다에 지금 일하고 있는 종사자들은 어떻게 하라고? 그 사람들도 다 실직자 되는 거고. 그리고 택시 같은 경우에도 참 이게 월급제로 돼가지고 지금 사납금이 한 3만 원 정도 더 올랐거든. 그러면 3만 원에 30일이면 90만 원 오른 거고, 그냥 월급이 한 60만 원 오른 건데, 근데 월급이 여기서 또 세금이 떼지잖아. 그럼 이게 하루에 사납금 3만 원 맞추는 게 되게 힘들단 말이야. 더 위로 맞춘다는 게. 원래는 16만 원, 17만 원 그랬는데 지금 거의 20만 원까지 맞춰야 되니까 이거 진짜 죽는, 이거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없는데 택시 사납금 맞추기에는 진짜 너무 리스크가 많은 거지. 그러니까 난 진짜 국회의원 분들이 현장 가서 일주일에 뭐 한두 번이라도 그래가지고 한 네다섯 번 정도 경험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 진짜. 그냥 법만 발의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실질적으로 이 일을 뛰어들어가지고 진짜 직업 체험처럼 그런 걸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과연 현장에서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런 걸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뭐 마스크 뭐 이제 우리가 되게 부족하잖아, 코로나 때문에. 그러면 이제 지금 마스크 찍어내는 그 회사 사장들하고 공장 사람들도 얼마나 스트레스 많이 받겠노. 정부에서 또 압박 들어올 건데 빨리 해내라고. 그러면 자기네들이 직접 그 공장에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마스크를 더 빨리 뽑을 수 있는지, 아니면 뭐 공장인데 좀 이제 뭐 안 돌아가는 공장에 마스크 같은 거를 좀 뭐 마스크 공장처럼 어떻게 사용해서 마스크 물량을 다시 확보할 수는 없는지, 그러한 것들을 좀 생각하고 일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너무 윗선들은 일만 벌여놓고 책임을 안 지는 사람들이 많아. 우리나라 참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믿을 만하고 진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책임지고 무슨 뭐 어디 폐업해라 그렇게 해도 나중에 책임지고 그 폐업한 그 다만 그 반 이상이라도 뭔가 좀 환불을 해준다든지 뭐 그런 정책이 있어야 되는데 뭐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참 답답할 노릇인 거지. 누굴 위해서 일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부동산 문제라든지 뭐 중고차 문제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악용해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들이 많잖아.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집이 필요해서 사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를 악용해가지고 사기치고 이래버리면, 그리고 중고차 같은 경우에도 진짜 내가 이 차를 필요해서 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디 보수가 있고 하자가 있고 이런 것들을 환불이 안 되고, 참 그 진짜 이러한 생활 전선에 뛰어들어 가지고 그리고 예를 들면 또 뭐 식당 같은 데 가서 최저시급이 올랐어. 그 뒤에 이제 자영업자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 다음에 각각 뭐 식당들 사정이 어떤지 이런 것들 전부 알아봐야 되는데 그 위에서 앉아 있어갖고 뭐 하냐고. 어? 뭐 말만 빽빽 소리치고 사퇴하세요 익하고 있고, 참 이 보면 우리가 뽑은 사람들인데, 그리고 특히나 비례대표는 우리가 더욱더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인데 참 그 사람들까지 국회의원 한다고 납시니까 참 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진짜 국회의원들도 아까 내가 처음 얘기했던 어, 프로, 국회의원 프로듀스 300이라는 그런 그런 프로그램이라도 있어가지고 국회의원이 300명이나 되니까 어, 이 사람들 중에 진짜 어느 쪽에서라도 뭔가 좀 이 사람의 특징이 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 참 암튼 선거철인데 참 고민 많겠다. 진짜 친구들아. 참 뽑을 사람 없는데 누구를 뽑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참 이 나라를 신경 쓴다고 이제 진짜 정치에 관심 있어서 투표하려는 사람들도 있는데 지금 여당 야당이 개판이니까 어떻게 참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참 일단은 진짜 우리가 이번에 투표할 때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서 뽑고, 그리고 나도 다음에 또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서 다시 오도록 할 테니까 밥챙이 먹고 들어가자.